오메가삼 정말 심장에 도움이 될까요? 그동안 오메가삼가 심혈관 건강에 좋다고 알려져 왔습니다. 그런데 충격적인 연구 결과가 나왔습니다. 세계적으로 가장 권위 있는 의학문헌 코크란 리뷰에서 팔십육 개 대규모 임상 연구를 분석했는데요. 오메가삼 생선이든 보충제든 심혈관 보호 효과는 생각보다 훨씬 미미했던 거예요. 얼마나 미미했냐면 삼백삼십사 명이 오메가삼를 꾸준히 먹었는데 그중 겨우 한 명만이 관상동맥 질환 사망을 예방할 수 있었다는 것입니다. 직설적으로 말하면 거의 도움이 안 된다는 말입니다. 그렇다면 심혈관 건강을 위해 무엇을 해야 할까요? 비싼 오메가삼 보충제 대신 실제로 검증된 방법이 있습니다. 바로 식이섬유와 통곡물입니다. 대규모 메타 분석 연구에 따르면 식이섬유를 많이 섭취한 그룹에서 심장 사망률이 이십육 퍼센트 낮았습니다. 견과류, 씨앗류 식이섬유는 심혈관 사망률을 무려 사십삼 퍼센트 감소시켰습니다. 통곡물 섭취는 심혈관 질환 사망률을 십팔 퍼센트 감소시켰습니다. 이는 하루 통곡물 일 회 제공량 이십팔 그램당 심혈관 사망률 구 퍼센트 감소 효과입니다. 오늘부터 당장 시작할 수 있어요. 흰쌀밥을 현미나 잡곡밥으로, 흰빵을 통밀빵으로 바꾸고 하루 한 줌의 견과류를 챙겨 드세요.